또 왜 또 여기 있냐 이거. <laughs> 굳이 비벼갖고 여기다 넣어놓으셨네. 나도 이걸 하긴 했는데 한번. 37만? 38만? 얼만데? 37만. 36만. 뭐 30 뭐야? 아, 앵커를 끼우면 약해지나? 앵커 없는 사람은 어느 정도지? 아까 내가 얼마 했겠더라? 아까 40만 대였잖아. 근데 그건 애헬름 아니긴 했고. 앵커 없이도 있나 혹시? 기록이. 아씨, 앵커 없는 기록이 없다. 야, 앵커 없는 기록이 없네. 줄 볼까? 앵커 없는 기록이 없네. 오늘은 앵커 없는 기록이 없네. 와, 앵커 없는 기록이 없네. <laughs> 얼씨구. 쳐보자고요? 뭐 빼야 되냐 그럼? 레후 빼야겠네. 얘 빼야 되는데.
진영이야?
오, 쉣, 너무 약해지는데?
아니면 해양생물 탐색?
너무 약해지는데요?
그대여 그대여 그대여
이거 앵커 맞아 죽지 않을까 이거? 오버가 없는데?
그대여.
앵커 키워야 되냐고요? 키우면 매우 편하죠? 이거 맞아 죽을 것 같은데? 피 보니까? 높은 확률 맞아 죽겠다. 아, 진짜로 맞아 죽겠는데 진심으로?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이거 6만인데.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요. 이거 앵커가 맞아 죽어요.
가장 노래
이거 오버 줘야 됨.
Oh yeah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이거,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 피통이 얘네랑 비슷한 수준이 돼야 돼. 얘네랑 헬름이랑 막 이런 애들이랑.
떨림과
100, 160, 170은 돼야지. 이게 140이면 맞아 죽어요, 얘가. 그 브레스에. 이건 안 되는 게 맞아. 그냥 이거 시도도 할 수가 없네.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겁났다. 그냥 281렙 찍으면은 뭐 해결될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요.
휘날리며
신대 없나 이분?
흩날리는 벚꽃잎
이분도 신데렐라가 없네.
울려 퍼질 이
진짜 신대가 있으면 체급으로라도 밀어볼 텐데 이게. 그냥 이거 해야 되나?
전투를 할 수 있다면 좋네.
걸어요. Oh yeah.
함께 하도록 하지.
얘 얼마인데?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이 미친 김형태의 돈통 같으니라고. 이게 무슨, 이게 뭐야 이게? 이 미친 김형태의 돈통 아니야 이거 진짜. 앵커 빼가겠다. 아까 하던 것처럼 하면 안 되나?
우리 이제 손잡아요 이 거리에 마치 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
아, 안 되겠다. 이거 맞아 죽을 것 같다 진짜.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걸. 레오를 쓴다?
어예, 사랑하는 그대와
레드후드 출전한다.
아까가 40몇만이, 아, 근데 이건 애장품 헬름이니까 좀 다른가? 해볼까?
손잡고 알 수 없는 거리를 둘이 걸어요.
차라리 이게 더 클각이 보일 것 같은데? 한다 치면? 이래 먹고 이래 먹고.
봄바람이 날리며
진지하게 이게 더 클각 나오겠다.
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이렇게 39만? 앨리스가 더 세요. 아니요, 이거 버스트를 못 써요.
둘이 걸어요.
이게
바람이 날리며
레오는 3보용이 아니에요, 이게.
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레오는 처음에 3보 한번 쓰고 다음에 1보만 써야 돼, 이거. 아닌가? 처음도 쓸 필요 없겠다. 83,000?
바람 불면
잠깐만, 83,000? 좀 차이가 있긴 하네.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83,000? 만? 만 정도면은 앨리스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만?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어차피 흑연틸 더 나오니까. 그런가? 이게 낫나? 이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만 정도 차이면은 이게 나은 것 같다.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사랑하는 연인들.
차라리 이게 낫겠다. 이래하고 이렇게 해서. 아니, 앵커 물어보니까 앵커 키웠어요 하니 해갖고 내가 아, 그 정도면 뭐 좀 딸려도 깨릴만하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오버 없이 스킬량만 다다다닥 찍은 사람. 진짜 이렇게 사람을 낚네. 이거 뭐 먼저 하지 그러면? 잠깐만. 엘 흑 하면 되나? 아, 흑에를 뭐 흑에를 먼저 해야 되나? 앨리스 먼저 해야 되나? 흑이 먼저겠지? 흑을 먼저 하자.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심판하는 겁니다.
약간 요런 식으로. 이거 선생님 만약에 클각 나오면 깨드릴까요? 아니면 하실래요?
하나.
만약에 그러니까 내가 깰 수 있다 이게 아니라 나올 수도 있잖아, 클각이 어쩌다 보면.
왕국을 위협하는 겁니다. 심판하는 겁니다.
아, 이걸 쳐봤네.
저 어디 깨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든 것을 배긴 판의 창.
그래서 밀렸다고요? 와, 엘름, 야, 씨, 야. 아까 그 테모 엘름이랑 급이 다르네, 힐량 진짜. 와, 씨. 체감 좆된다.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잠깐만, 이거 앨리스 쓸까, 그냥? 피 관리하게. 차라리 피 관리하고 앨리스 써야겠다, 이러면. 이렇게 하고, 세일엔 쓰고.
목소리 괜찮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대가리를 내릴 때?
깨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공격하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오토 켜놓고, 바로 쓰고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딱 하고. 뭐야, 흑년 터지네? 왜 죽냐 이거? 왜 죽지 이거?
걷고 싶다.
이번 투력 지금 38만인가요? 아니요, 41만이요. 40 조금 넘나?
하나, 빠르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그러니까 대신에 이제 이게 앨리스가 막 그렇게 유효하지가 않아갖고 여기서는 이게 앨리스가 사실상 흑년 싸게 해갖고. 아, 근데 흑년 싸게 안 되지 않나 이거? 헬름이 먹는 거 아니야? 아, 차속, 아 맞다, 이제
다음엔 더 빠르게.
공격력 높은 아군 두 기에게 이거. 잠깐만, 혹시 네가 먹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얘가 먹지 그래도. 아, 먹겠지 뭐.
저 어디 게요?
몰라. 버스 쓸게 먹겠지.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입니다.
상식적으로 뭐 말이 안 돼.
모두 심판의 창 겁니다.
아, 뭔 흑년 먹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놀래라.
하나, 둘. <laughs> 저 어디 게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공격하는 겁니다.
하나, 둘.
아, 그래도 엘름이 진짜 유지력 좆된다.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두 집중 공격하는 겁니다.
목소리 괜찮아. 손이 미끄럽네. 저 어디 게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와, 이거 왜 이렇게 안 깨지냐 이거.
와, 신나요.
좀 빨리 쓴 것 같은데 이거.
저 어디 게요?
애초에 왜 이거 잠깐만 앨리스 버스터냐 이거. 흑년이 아니라.
저 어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전력을 다하는 심판의 창!
하고 그냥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손이 미끄럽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그래하고 대가리 수그렸을 때 이제 흑년 쓰고.
어디? 하나, 둘.
전력을 다하는 거야.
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야, 흑년아 빨리. 이 흑년이 왜 이렇게 분배를 늦게 했어 이거.
저 어디?
에헤이, 흑년이 빨리 못 잡았다.
그냥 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 그냥. 이거 무한반복임, 사실. 노래가 너무 처진다, 근데 잠만. 노래 너무 잠온다, 지금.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이른 강은 없다네. 정신없이 걷다가 보니 이제 끝이 보이네. 어때 돌아가면 된다네. 잃을 것도 하나 없다네. 청춘이다네. 아우, 야, 화면 내렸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러면 이제 싸가지 없는 새끼. 이러면 이제 그냥 헬름만 이제 뿅뿅뿅 했죠. 그냥 개 싸가지 없는 새끼.
하나,
하늘도 없이 뭐가 들켰어요 갑자기.
왕국을 위협하는 심판의 창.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 어디 있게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정신없이 걷다가 보니 이제 끝이 보이네. 뭐 어때 돌아가면 된다네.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이런 것도 하나 없다네. 청춘 있다네.
저 어디 있게요? 하나, 둘.
갑자기? 웬 뽀르르 빠따빔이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피 관리하기 위해서 앨리스 바로 그냥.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 어디 있게요?
오케이.
하나, 둘.
아하, 김과장 아시는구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저 어디 있게요?
멀리 수그렸을 때? 지금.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아, 이게 앨리스 써서 좀 tactic이 달라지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지금입니다.
이렇게 써야겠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얌시긴 한데 이렇게 써야겠다.
하나, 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제일의 신음소리 개 꼴린다고 하면은 좀 실례겠죠.
저 어디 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걸 피 좀 채우자.
저 어디 있게요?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어때 우린 찾지 못하네. 정신없이 걷다가 보니 이제 끝이 보이네. 뭐 어째 돌아가면 된다네. 믿을 것도 하나 없다네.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지금입니다.
저 어디 있게요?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이거 되냐 근데?
하나, 둘,
20초?
하나, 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와 씨발 한 대 맞았는데? 누군가.
저 어디 있게요?
아 이거 안 되냐 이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모든 것을 새긴 심판의 창.
어 죽었다. 야 분배대보로 17줄에 까버렸습니다 방금. <laughs>
백성이 원하는 승리를 가져다주는 것. 그것이 왕의
아니 개급해갖고 분배대비로 바꿔야지 <laughs> 그냥. 아니 나 너무 급해갖고 방금 그냥 막 갈겼는데 이게 분배대보 죽었네. <laughs> 야 이게 딱 된다잉. 개웃기네. 이거 한 번 아까 해봐서 근데 되네. 졸라 웃기네.